안녕하세요, 숭이츄입니다. 네, 드디어 제가 킥보드를 고쳐가지고 오늘부터 킥보드 운행을 할 거고요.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서 사실은 킥보드 놓고 뚜벅이로 나갈 생각이었는데, 저 아시잖아요, 기상청에 안 속는 거. 네, 지금 이게 킥보드 고쳤는데 제가 평소에 타고 다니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너무 부드러워졌어요, 이게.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살짝 지금 적응이 안 되거든요, 사실. 킥보드 수리비는 한 45,000원 정도 나왔고요. 생각보다 안 나왔죠? 저는 사실 좀 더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. 그리고 지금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원래 4만원으로 시작했었는데 카카오 대리로 쳐보니까 원래 금액은 45,000원이더라고요. 47,000원까지 올라가서 그냥 고향 가서 또 거기도 뭐 도착지가 나쁜 곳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잡았고요. 여기서 고객님까지 거리가 한 2km 정도 되는데 뭐 그렇게 먼 곳이 아니니까 일단 이 첫 번째 콜 끝내놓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콜 끝냈고요. 운행 시간은 한 50분, 55분 정도 걸렸던 것 같네요. 지금 시각은 9시 19분이고요. 여기서 고향은 딱 한 번밖에 안 와봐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지하철을 타서 여기를 벗어나야 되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좀 좋은 콜을 잡아봐야 되는지 일단 고민을 좀 해보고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행신역이 제일 가깝긴 한데 행신역으로 가서 뭐 이런 콜들이 떠요. 근데 어딘지를 모르니까 내가. <laughs> 강매역?
일산역으로 가는 게 낫겠죠? 일산역으로 그러면 가겠습니다. 여기 어디지? 여기를 가면은 삼성역 있고 번역 여기 무슨 역이 있네요, 여기도. 근데 지금 원래 15,000원부터 시작해서 17,000원, 20,000원까지 올라가서 지금 이 두 번째 콜을 잡았고요. 거리도 여기서 되게 가까워요. 운행 시간도 한 20분 미만이었던 것 같은데 고민하면 뭐 하겠어요. 지금 빨리 이런 거 타서 일 매출 또 찍어야 되죠. 오늘 킥보드로 수리한 거 빨리 채워야죠. 킥보드를 수리하고 난 이후로 킥보드가 <laughs> 되게 제 거 아닌 느낌이에요. 뭔가 더 잘 나가는 느낌? 브레이크도 만져주셨나봐요. 이제 고객님이 아파트에서 내려오신다고 하거든요. 꼭 아파트 콜은 미리 와서 기다려주질 않아요. 아파트에 있다가 내려오는 경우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그럼 고객 내려오면은 두 번째 콜 처리하겠습니다. 거기도 지하철역이 있더라고요. 네, 두 번째 콜 끝냈고요. 운행 시간은 한 20분 좀 더 걸렸던 것 같네요. 네, 지금 시각은 9시 55분이고요. 내리자마자 여기서 프로 단독 배정권 사용했고요. 아무래도 지하철 타서 여기를 좀 빠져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주변에 마땅한 콜들이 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지하철역으로 가서 다음 콜 한번 노려봐야겠죠. 네, 여기 지축역이고요. <laughs> 저도 처음 와서 여기가 일단 지하철 타고 좀 번화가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지하철 타러 왔습니다. 지금 종로 3가를 가볼까도 생각이 들어요. 네, 보시다시피 지금 콜은 주변에 거의 없고요. 지하철을 타서 종로 3가나 종로 3가 쪽으로 가면서 괜찮은 콜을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제가 대리를 하면서 웬만하면 이렇게 멀리 안 나오려고 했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첫 콜은 멀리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금액만 좋으면.
어차피 지하철도 다니고 최악의 경우에는 버스도 있으니까 그동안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좀 멀리 안 잡고 아는 지역만 안양이나 동탄이나 그쪽으로만 잡았었는데, 앞으로는 이렇게 금액이 좀 괜찮은 콜 있으면은 첫 콜이나 두 번째 콜에는 멀리 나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콜은 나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콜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오늘의 매출이 결정되겠죠. 네, 계속해서 지하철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카오 대리 어플로 가격 보니까 35,000원이 왔더라고요. 원래 이게 한 5km 전부터 왔던 콜이었는데 원래 3만원부터 시작했던 콜이에요. 일단은 고객님한테 가야 되니까 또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. 아, 뭐야. 야, 여기 나가는 데가 있나? 네, 여보세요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취소하신다네요. 아, 짜증나. 취소를 안 하네요. 빨리 다른 콜을 잡아야 되는데. 아, 킥보드를 가지고 올라와서 좀 힘드네요. 좀만 앉아서 쉬어서 콜 좀 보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, 대리기사입니다.
네,
네, 제가 혹시 킥보드 타고 가는데 킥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? 이거 세 번째 콜, 수지구 죽정동 가는 거 잡았고요. 계속 이렇게 시간을 죽을 수가 없어서 일단 잡긴 했는데 고객까지 거리가 좀 돼요. 한 4km 정도 걸리거든요.
수지 죽전동이면 그렇게 나쁜 도착지도 아니니까. 그리고 지금 고객님하고 전화해봤는데 고객님이 막 술에 많이 안 취하신 것 같아서 고객까지 하고 거리가 좀 먼 게 좀 그렇긴 하지만, 원래는 안양이나 군포 가는 콜을 노렸었는데 계속 안 보여서 그냥 이렇게 무리해서 라이딩해서 수지 가는 콜을 잡았고요. 이 세 번째 콜 빨리 처리해놓고 빨리 네 번째 콜도 잡아서 일단 일 매출부터 한번 채워야겠네요. 그럼 이번 세 번째 콜 끝내놓고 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콜 끝냈고요. 진짜 세 번째 콜은 잘 잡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이제 세 번째 콜 거의 다 고객님은 위치에 도착했을 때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. 비를 탈출해서 여기 수지로 온 거죠. 수지는 지금 비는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언제 쏟아질지 모를 것 같아요. 기상청이 거짓말한 줄 알았더니 비가 오긴 오네요. 고객님하고 위치가 좀 멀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고객님 술도 안 취하셨고 이제 여기서 또 콜을 잡는 게 힘들겠죠? 지금 시각은 11시 52분이고요. 여기 수지 쪽은 비가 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요. 네, 네 번째 콜 잡았고요. 그냥 5분, 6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거라서 일단 잡았습니다. 고객님하고 또 전화해봐야겠죠. 네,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네 번째 콜 끝냈고요. 운행 시간 5분 정도 걸렸습니다. 고객님이 장난으로 킥보드 자기 거 아니냐고 하길래 저 정색하면서 제 거라고 말했습니다. 장난을 칠 게 안 칠 게 있죠, 지금. 그리고 여기를 왜 사람들이 안 들어온지 알았어요. 여기는 뚜벅이로는 오면은 절대 안 되는 곳 같더라고요. 좀 많이 올라와야 돼서 기흥역 쪽으로 조금씩 가면서 콜을 잡아보려고 했거든요. 방금 전에도. 지금도 그래야 되겠네요.
아, 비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, 사실. 비 오네요. 아, 오졌다, 진짜. 아, 비가 오네요. 아, 뭔가 도와주지를 않네요. 지금 비까지 오니까. 비가 막 쏟아지는 게 아니라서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 비 쏟아지면 택시 타겠습니다. 네, 지금 5번째 콜 잡았고요. 원래 이거 12,000원짜리였는데 3,000원 더 올라가지고 상현역 가다가 다시 되돌아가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금액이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비가 와요. 그리고 제가 킥보드 배터리가 얼마 없어가지고 일단 잡았고요. 정말 비만 안 왔어도 이건 안 잡는 콜이거든요. 근데 일단은 이거라도 타서 이제 도착해서 비가 많이 내린다면은 네, 가야 될 것 같아요. 택시 타고. 아니요? 어? 아, 네네네네. 아, 네. 바구니라고 해가지고 제가. 안녕하세요. 고객님, 여기 트렁크. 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, 5번째 콜 끝냈고요. 진짜 하루에 거지 같은 손님을 한 명씩은 꼭 만나네요. 차도 외제차고 집도 여기 지금 수원에서 여기 제가 알기로는 비싼 곳에 <laughs> 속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오면서도 15,000원에 여기로 온다고 되게 비싸다고 투덜거리고, 그 전에는, 타기 전에는 이게 현금 결제였는데 뭐 현금이 없다고 이제 대리 불러주신 분이 뭐 도착해서 전화하면 입금해준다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길래 제가 지금 여기서 입금하지 않으면 못 간다 그랬더니 뭐 취소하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, 맨 처음에. 그래서 이제 가방 챙기고 가방하고 헬멧하고 트렁크에 실었던 거 챙겨서 가려고 했더니 갑자기 지갑에서 뭐 돈이 있다고 타라고 하더라고요. 어차피 저도 비도 오고 어차피 수원 방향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뭐 더러워도 타긴 했지만 오면서도 엄청 궁시렁거리는 거예요. 와, 진짜 있는 사람들이 더합니다. 아니, 차라리 돈이 없고 뭐 다 좀 차도 그렇고 아니면 뭐 집 사는 것도 그렇고 좀 돈이 없다고 하면 이해라도 되겠는데, 와, 진짜 이거 역대급 진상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어떻게든 돈 안 주려고 12,000원부터 시작했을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, 아, 이게 비가 와가지고 제가 잡았던 콜인데 비만 안 왔어도 절대 잡지 않을 콜이었어요, 진짜. 근데 또 수원은 비가 안 와요, 지금. 그런데 저는 이제 집 방향으로 라이딩 하면서 괜찮은 콜이 있으면은 탈 거고 없으면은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. 비가 서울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갑자기 폭우 내려서 가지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까봐 그냥 집으로 가면서 집 방향 콜이 있으면 잡을 거고요. 없으면은 그냥 집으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단기 알바를 하고 왔는데 12시부터 6시까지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몸이 좀 피곤하긴 해요. 내일도 12시부터 6시까지 나가기로 했는데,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그냥 그만 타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그래도 좋은 콜 있으면 잡을 거고요. 배터리 지금 3칸 정도 있는데 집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어요. 일단은 계속해서 집 방향으로 라이딩해서 가겠습니다. 1일 1 거지는 진짜 대리할 때 꼭 있네요. 네, 지금 아주대 지나서 동수원병원 쪽으로 가고 있고요. 또 왜 수원은 비가 안 오죠? 아, 나 진짜. 뭐 이렇게 가면서 콜을 보긴 하는데 주변에 콜이 없습니다. 마땅한 콜도 없고요. 왜 1시만 넘어가면 이렇게 콜이 없을까요? 네, 집 근처로 이제 왔고요. 지금 시각은 1시 53분입니다. 단독 배정 사용하면서 왔는데 한 30분 정도 라이딩해서 온 것 같네요. 오면서 괜찮은 콜을 한번 봤는데 전혀 없었어요, 진짜. 그나마 하나 팔달구 가는 거 17,000원짜리 떠서 잡으려고 했더니 바로 다른 분이 가져가셨습니다.
오랜만에 킥보드를 해서 뚜벅이랑 할 때보다는 확실히 몸이 편한데요. 금액도 지금 오늘 총 5콜 탔고 오늘 13만 3천원 벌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수수료 제외하면은 일 매출로 생각하는 순수익을 10만원 채웠습니다. 뚜벅이로는 <laughs> 채우기 힘든데 킥보드로는 그래도 나름 선방했네요, 오늘. 원래는 비가 안 온다는 전제하에 좀 더 타고 싶긴 했는데 지금 저희 동네는 또 비가 안 오거든요. 집에 들어가도 왠지 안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일단은 킥보드 좀 충전하면서 호매실동이나 고색동 가는 콜을 좀 노릴 거고요. 킥보드가 6월에도 고장 없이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제 6월 목표는 순수익만 200으로 잡았으니까 어떻게든 그 목표 한번 이뤄보겠습니다. 대리를 나가면 항상 느끼는 거지만 1일 1거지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돈이 없거나 차라리 돈이 없으면은 돈 없이 보이면은 그러면 이해라도 되는데 꼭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더 꼴보기가 싫어요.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하네요. 내일도 12시에 일어나서 단기 알바 해야 되니까 어차피 집에 지금 들어가면은 바로 자지는 않거든요, 제가. 일단 씻고 또 호매실동이나 고색동 가는 콜 있으면은 잡을 거고요. 앞으로도 제가 영상을 꾸준하게 올릴 생각이긴 한데 이게 영상 편집하고 올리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영상 편집해서 이거 올리는데 최소 3시간이고요. 좀 더 오래 걸리면 4시간, 5시간까지 걸릴 때도 있거든요. 좀 그래서 요즘 바쁘게 좀 사는 것 같습니다. 단기 알바 할 때는 나가서 또 하고, 또 대리 나갈 때는 대리하는 시간에 기본적으로 제가 오늘도 한 5시간은 했거든요.
좀 요즘 들어서 잡생각이 또 많아서 최대한 잡생각을 안 나기 위해서 좀 바쁘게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말이 너무 길었죠? 지금 1시 58분이고요. 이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가 집에 들어갈 때 항상 하는 말 있죠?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집에 들어갈게요.